이건 진짜 꼭 얘기하고 싶어요. 절대로 저희처럼 결혼하시면 안 돼요.
우리처럼 결혼하면 무조건 파혼이에요.
에? 저희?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커플의 민뚜.
결혼식 준비 과정부터 한 달 동안 매일 라이브 방송을 해도 모든 썰을 다 풀지 못해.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결혼식 비하인드 빠밤.
같이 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 진짜 많잖아요. 또 울지 마세요.
알겠어.
네, 많이 울었잖아.
죄송한데 본인이 더 많이 주셨어요. 갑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야. 아, 이상해. 누구야, 나 아니야. <laughs> 네.
그렇죠? 아,
아, 예뻐 예뻐 예뻐.
저거 꽃가루 이제 웨딩홀 직원분께서 이렇게 뿌려주신 거야.
맞아요, 맞아요. 자, 일단 하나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
어, 뭔데?
만약에 지금 결혼 준비 중이시거나 저희 영상을 보고 뭔가 어, 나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이 있다면 절대로 저희처럼 결혼하시면 안 돼요.
응.
이건 진짜 꼭 얘기하고 싶었어.
맞아. 우리처럼 결혼하면 무조건 파혼이에요.
그거는
어, 그럼 저희처럼 결혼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파혼할 수 있어요. 확률적으로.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요. 제가 느끼기에 좋은 결과물이 나오려면 본인 당사자들은 지옥이어야.
네. 아, 그치. 아, 그치. 아.
제가 친구들 다 얘기해요. 재수, 개그맨 준비 다 필요 없고 저는 인생에서 결혼 준비가 가장 어려워요.
<gasps>
왜 우리 결혼식이랑 비교하면 절대 안 된다고 얘기하면 저희는 커플 크리에이터고 우리의 사랑을 이백만 명이 넘는 분들이 지켜와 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한, 그래서 투자도 엄청 많이 하고 팀원들도 엄청 고생을 많이 했다.
맞아. 감사. 보다. 그쵸. 맞아. 일단 너무 할 게 많고 골병나.
네. 불행해, 불행해.
불행해, 불행해.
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비교하시지 말고 봐달라.
비교하지 말고.
자, 지금부터
야!
아이고, 선배님.
끝장판 나왔다, 끝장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먼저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 우리 어머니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앞에 엄청 내용이 많은데? 어.
많은데 짧게만 얘기해주세요. 어떤 뭐.
짧게 거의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샵에서 머리 박고 이제 깜짝 이벤트가 또 마음에 있으니까 이게 잘 되고 있는지 연락도 하고 리허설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앞에 결혼한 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찍 간다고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아이고, 얼마나 바빠. 맞아요. 맞아요.
어, 막 나는 미치겠는 거야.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그리고 또 준비한 게 많으니까 그 모든 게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저는 신부 대기실에 있어야 되잖아요.
음.
저는 제 성격이 신부 대기실에서 앉아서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내가 움직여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신부 대기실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 그, 그냥 바꿀걸.
저는 신부 대기실에서 이렇게 왔어 이건데 바꿀 걸 그랬나?
이걸 결혼식 끝나고 알았냐?
아.
자, 보겠습니다. 아유.
아유.
<laughs> 이것도 할 얘기 많아.
뭐야? 와. 우와, 마치 짠듯이 저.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할 얘기가 많죠.
아, 할 얘기가 많은 게 이런 식장에서는 현악 삼중주나 원래 트는 노래가 있대요.
맞아요. 있어.
우리가 데이트할 때 들었던 좋았던 노래를 사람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거야.
맞아. 매니저님, 우리 결혼식은 딱 워딩이 엠지 결혼식의 딱 표본이었으면 좋겠다.
엠지. 어.
엠지 결혼식. 노래도 막 힙한 노래들 엄청 많이 나와. 나는 이거 거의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아니야? 이 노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이거다.
맞아.
그리고 어머니들이 이렇게 춤까지 춰주시니까 이제 하객분들 마음이 활짝 열렸죠.
음. 음. 아.
화촉점화 할 때 이 음악은
아, 봐봐. 선배님도 화촉점화 열렸대. 이 음악 처음이시잖아.
아유. 맞아요.
이홍렬 선배님이십니다.
아, 또 한 분의 legend가 나오십니다.
아유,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행복해.
이용렬 선배님께서 또.
야, 우리가 정말 결혼식의 라인은 화려했지만 사회 그리고 주례에서 이미 하객분들이 그냥 아예 game over.
음.
그냥 여기서 그냥 끝.
아. 아니, 라라가 이용렬 선배님 어떻게 하는 거야?
이용렬 선배님이랑 방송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부탁을 드리게 된 이유가 이용렬 선배님 부부처럼 살고 싶어서 우리 부부의 본보기이셔서 부탁을 드렸는데 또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아, 존경. 음. 그쵸. 음.
예.
그리고 재수 선배님은 아시다시피 저희가 유퀴즈 나갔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해줄게 했는데 너무 감사했고.
맞아요. 삼 년 전에. 그러니까 그 개그 후배들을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더 감사해서 이제 더 최선을 다해서 이제 보답을 하면서 살아야겠죠?
맞아. 나도 그래서 혹시나 내가 만약에 베풀 수 있는 위치가 되면 사람들한테 꼭 그렇게 해야겠다고.
어.
자, 이제 어, 오늘의 주인공 중 한 분이죠.
아.
어,
신랑이 또 입장할
나온다!
나온다.
텐데 여러분 큰 박수로 또 신랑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를 <laughs> 연습을 진짜.
신랑
와,
아!
입장!
저 때 감정 뭔지 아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짜?
십 년을 기다렸어. 이야, 저 눈빛 뭐야? 아, 뭐야, 저 외모야! 이거 제 서서 외모야!
원래 제 성격이면 바로 구십 도인데 신랑 얼굴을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만 정수리만 찍힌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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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아, 정수리만 나온다고.
그게 저한테 이걸 숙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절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감사함.
<laughs> 어, 이렇게 표현했다.
감사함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
오케이. 씹어 먹겠다, 내가.
너무 감격이었어. 안 믿겼어.
어.
내가 이, 이, 이 공간의 주인공이 나라는 게.
어. 아! 잘한다. 이렇게 잘한다. 어, yes! Come on! 이거, 이거는 꼭 할 얘기가 진짜 많은데, 일단은 입장 전에 기분이 어때요?
할 얘기 많아. 아, 너무 많아. 어.
어, 어, 진짜.
심장이 너무 뛰는 거야. 터질 것 같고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어.
신랑 입장곡 들으면서 언제 내가 춤을 춰야지가 생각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나 되게 걱정했어. 민수가 그 전날 리허설 하는데 이거 박자를 못 맞추는 거예요.
어. 어.
떨려가지고.
The love shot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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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저 같은.
<laughs>
근데 내가 춤만으로는 약한 거야.
어, 어, 어.
그러면 여기 뭔가 넣어야겠다. 총소리가 나는 거야. 총소리 넣어가지고 이거 했지. 진주랑 정현이가 우리 개그우먼 어, 너무 고마운 게, 오빠 그럼 총을 어떻게 맞을까요?
아이키킥이랑 예. 네.
어, 그냥 맞으면 돼. 근데 여기를 맞을까요? 여기를 맞을까요? 피를 뱉을까요?
<laughs>
어떻게 할까요? <laughs> 너무 열심히 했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실제로 맞을 때 난 몰랐는데 정현이 아! 맞고 쓰러졌어. 근데 진주는 총을 쐈는데 아! 이거 뭐야? 테이저건 맞은 오랑우탄인 줄 알았어. <laughs> 그 다음에 꿈틀대고 <laughs> 이거 열정.
다리를 부들부들부들 떠는 거야.
어. 더 잘 돼야 돼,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아이고 벌써 울어.
아, 저, 저, 안 울려고 진짜 많이, 어.
아이고 잘생겼어.
안 울려고 진짜 많이 마음의 준비.
아, 이때 기분은 진짜 이거는 하, 이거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어.
이 기분은.
어?
아,
어, 하늘, 하늘 왜 봤어요?
입장할 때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되게 받았어요.
어, 뭔지 알아.
왜냐면 내, 내가 이제 걸어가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근데 저거 멀리 인수가 있는데
음. <laughs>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저 원래 누구 울면 따라오는데 너 따라.
아, 그, 나 방금 나 따라한 거야?
<laughs> 저도 원래 누구 울면 따라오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번에 이제 저 신부 입장할 때 제가 혼자 입장했는데 전통적으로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손을 잡고 가주시잖아요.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결혼식 좀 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보고 있지? 약간 이런 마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저도 하늘 볼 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빠 보고 있어?
어.
나 이렇게 결혼해, 아들이.
그치.
이거.
그리고 선곡도 너무 좋았고요.
아.
저도 이 선곡에 대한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베트남 가서 웨딩 스냅 사진을 찍을 때 그 킴 작가님이 그때 이 노래를 딱 틀어주는데 내, 내 노래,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야.
음. 우리, 맞아.
이 노래 가사를 그때 딱 찾아봤는데 어 너무 우리 얘기인 거야.
우리 얘기.
우리 얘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노래를 다 이렇게 하게 됐죠.
음.
네. 아, 아, 우리 애기가 데리러 나왔어.
아, 맞아.
아, 저, 저러니까 어떻게 안 울어요.
아유. 이때 진짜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았어.
이 장면이 난 너무 마음에 들고 예뻤던 게 이때 제가 이게 부케가 선물 받은 부케인데 구하기 힘든 은방울꽃을 부케로 해주신 거예요.
응. 응.
이게 꽃말이 틀림없이 행복해진다 뭐 이런 거예요.
어.
민수랑 서로 이렇게 토닥거리면서 이게 꽃이 흔들리니까 오 뭔가 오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꽃이 뭔가 축복해주고 우리를 감싸주고.
어 사랑해. 사랑해.
맞아.
아 맞아.
이게
이 벅차오르는 감정을 정말 말로 못 표현하는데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때 민수가 딱 뛰어오는 거야.
나는 멀리서 라라가 입장을 하는데 감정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만 가지의 감정이 파도처럼 몰려오는 거야.
저도. 가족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혼자 아름답게 들어가는 이 모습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봐주시고 어 나도 저렇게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싶었어요.
너 맞아. 응.
부모님이 계신데도 혼자 입장하는 와이프들도 많아요.
응.
그래서 이거는 되게 추천해요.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하라.
완전.
십이 년 전 그녀를 처음 본 그 순간부터 이날을 꿈꿔왔습니다.
아니 이게 왜, 왜 그러냐면 내가 말했잖아. 글을 읽는다고 생각하면 읽을 수 있는데 십이 년 전부터 이 순간을 꿈꿔왔습니다를 내가 이해하면서 읽으니까 갑자기 눈물이 너무 쏟아지더라고.
어...
민수를 위해 결혼하고 나서도 뭐뭐 해줄 수 있어? 라고 말을 최대한 길게
여기 또 명장면이 나오죠?
어.
하겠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꺼져줄 수 있어? 나가 뒤져줄 수 있어?
잠깐만! 저는 비지가 꺼지길래
사람들이 다 저한테 그거를 짠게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 뭐 리모컨이 있었나요?
<laughs> 저는 이 노래를 제가 좋아하는 노래 진짜 top five 안에 드는 노래이기 때문에 꺼지는 부분을 알고 있지, 난 많이 들었으니까. 근데 어?
오!
딱 맞길래 어? 호흡 줘야겠다. 그러니까 정말 내가 느끼는 건데 많은 것들이 이렇게 도와줬어 우리를.
어, 그치.
어.
언제나 눈치
아, 비교하지
야, 이 얘기를 우리가 여기
보지
말고
하게 되다니.
말고 비교하지 말고 즐기면서 사랑할 것을
즐기면서 사랑할 것을.
야, 아니
아,
맹세합니다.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가장 힘든 시간을 겪으면서 깨우친 거는 결과를 생각하니까 불행하더라고요.
음.
어, 결혼식 날 비가 오면 어떡하지?
어. 음.
결혼식 날 사람들이 별로 안 오면 어떡하지?
아.
그러면서 불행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결혼식뿐만 아니라 앞으로 인생에서 이런 일들은 계속 벌어질 텐데 과정을 즐기려고요.
저희가 정말 중요하게 배운 거잖아요.
어, 내가 너무 슬픈 게 결혼식 이 행복하게 다 축하를 해주는데 내가 이걸 못 즐기는 거야.
과정. 아,
즐겨야겠다. 과정을 좋아해야 결과를 떠나서 그냥 그 삶이 행복해지는 게 아닌가.
그치.
신랑 손민수, 신부 임라라.
아, 꼭 얘기할 거 있어.
왜?
진짜 꼭 얘기할 게 있는데 저희 표정 보세요.
아, 어. 이 표정 뭐야?
입술이 너무 바짝바짝 말라서 제가 여기 붙어가지고요.
음.
속으로 진짜 망했다 망했다. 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그래서 내가 딱 내 느낌에 오늘 저희는 <laughs> 영부터 안 끄고 약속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건 너무 꽁트잖아요.
아 진짜로 이렇게 될까요?
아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어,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결혼식 내내 삼천 번을 하거든요.
와.
이거 많이 잘라낸 거예요.
오.
아 제발 누가 나한테 좀 말해주지. 이게 입을 가려야 되고 그 부케를 가렸어야 되는데 저도 결혼식이 처음이니까 이걸 몰랐어.
맞아.
근데 이미 여기 붙었고 이걸 빨리 내가 얘기를 해야 되잖아.
아, 그치.
그래서 입, 계속 입이 이래요.
어, 계속, 어, 그렇네? 입을 계속 이렇네.
계속 계속 제발 한 번만 살려서 한 번만 목소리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목소리가 잘 나왔어요. 혼인서약 직접 하시는 분들은 이게 팁인 게 가리고 이제 하셔라.
오늘 주례를 어, 보게 될 이용렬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멋진 결혼식에
<laughs> 긴장했어.
네.
아, 제가 주례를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볼 때 오늘 이 두 사람의 천생연분은
선배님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이용렬 선배님이 주례를 얼마나 많이 하시겠어요. 주례를 보통 하면 뭐 감사하다고 사례비나 아니면 뭐 선물을 보통 해드리잖아.
선물을, 음, 물론 뭐 저희가 마음의 선물을 하긴 했지만,
하지만 그런 걸 원래 안 받으시고 딱 조건이 하나가 있으신 게 후원 아동을 결연을 맺어서 이렇게 후원을 하는 대신 주례를 봐주시는 거야. 민수는 한국 어린이 한 명, 저는 에티오피아 어린이 한 명, 이렇게 두 명을 이제 후원을 하고 있었어요.
응.
근데 이제 결혼을 주례를 또 부탁드리게 되면서 이제 한 명을 더 하게 됐죠. 이용렬 선배 지금 오십 몇 명의 커플을 했잖아.
응.
신랑 신부가 이렇게 다 했을 경우에 우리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지금 이용렬 선배님 덕분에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 거예요.
와. 와.
실제로 이거 듣고 이날 또 막 후원하기로 하신 하객분들도 계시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
Thank you.
쌤 너무 고마워.
So cute.
가짜 사나이를 통해서 쌤을 알게 됐는데 실제로 쌤이 이날 삼 일 전에 심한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어.
어, 맞아요. 완전 독감에 걸려서 목이 아예 안 나오는 상황이라서 원래는 사실 축가를 못해, 못하는 상황이야.
저랑 통화를 하는데 목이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정말 안 나오는 목소리를 이렇게 불러줬어. 그래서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하고.
고맙지. 너무 고마워.
예.
시선이 마주치고 손이 맞닿을 때 시간이
예.
나 진짜 너무 너무 떨고 이거 잘해야지밖에 없어. 지금 지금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나 너무 귀여웠어. 최선이었어요.
자, 아 그래요?
예.
그쵸. 아, 부케 타는 게 너무 오랜만에.
아, 왜 우는 거야?
몇 년 전부터 꿈꿨던 장면이 있었는데 이게 이루어지네.
너무 귀여워.
어, 쌤 내가 진짜 사랑하고 쌤은 진짜 사랑해.
어, 아니 진짜로 너무 행복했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가수가 불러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I love you 쌤이지 진짜.
우리 결혼식 축제로 만들어주신 분들이죠.
그치.
아, 나 또 핑클 노래 좋아하거든.
어, 그치.
아, 실물 이쁘다고 지인들이
아,
여기 파트 진짜 너무
나온다! 맞아. 소름 돋았잖아. 다 소름 돋았대.
아, 그러니까 이런 개 재미 포인트까지 넣어가지고 아, 완전 축제.
맞아. 응, 진짜 개축제야, 진짜.
어, 완전 축제가 됐어 갑자기.
맞아.
나 이때 진짜 놀랐어.
소름.
나 이걸 한다고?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라라 진짜 좋아하는 노래. 이거 전주 나오자마자 아, 그 축제에서 사람들이 앉아있다가 다 일어나가지고.
으아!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이 잔디 이 야외에서 이렇게 춤을 추면 멋있을 수가 원래 없어요.
응. 어, 근데 근데
나 지금 행진 준비했어.
어땠어? 어, 그치.
또 신랑께서 비밀을
아,
드디어 정말 깜짝으로 준비한 몇 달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안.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사람들이 여기 되게 멋있다고.
어, 큰일 아, 진짜.
결혼 축하 선물입니다. 커플 잠옷이에요.
어머나, 선물까지 사오셨더라고.
아, 미쳤어. 진짜 천사야. 저는 진짜 막 사람들이 이거 몰랐냐고 너무, 너무 많이 물어보는데 이거 모를 수밖에 없었던 게 여러분, 민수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회사 피디님들이랑 다 작정하고 나를 속이니까
음. 다 대비였어요. 저희 내부 피디님들 말고는 아는 사람이 한 주 전까지 아무도 없었어요.
피디 중에 에리가 있어요. 엑소는 제가 아는데 축가를 안 한다고 딱 이래버리니까 내가 아, 그렇구나 이러니까 이렇게까지 속이니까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 그렇게.
음. 그치, 어.
좋더라.
어. <laughs> 저도 이제 와인 좋아하신다고 해서 와인도 준비하고 뭐 액세서리도 좋아하신다고 액세서리도 준비하고 그 다음에 그 케이크도 이제 준비했는데 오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선물인데 이거까지 준비하시는 거 보고 와.
예. 어, 어, 어. 내 말이. 제가 원래 리더를 좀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리더는 희생을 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그치.
멤버들을 위해서. 뭐 나는 이제 팬이니까 영상을 정말 많이 보잖아요.
응.
그러면은 뭐 멤버들이 이렇게 어디 가 있잖아? 그러면은 자기가 할 것도 바쁜데 막 데리고 와. 다 챙겨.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좀 되게 인간으로서 되게 좋아했어요.
멋있다. 그치. 괜찮아. 익숙해졌어.
내 삶에 풍요롭게 해주고 굉장히 행복을 크게 가져다주는 또 하나의 한 되게 중요한 요소예요.
맞아. 그리고 실물은 저번에 라디오에서 뵀을 때는 어린 왕자 같았거든?
네.
이번에 뵀을 때는 우와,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그런 왕자님?
아, 근데 나는 민수 부럽다. 나 이거 비하인드 모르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 수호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어. 그치. 어. 아, 나 이거 성공! 너무 감사하다. 좋아하셔가지고. 와, 눈이 어떻게
우셨었어요. 잘못한 건 없지만
어, 나한테
저렇게
죄송하다고 이렇게 엑소 그리고 수호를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편지를 내 차이가 쓰다니! 아, 아, 진짜 우리 결혼식에서 나 미리 와 계신 진짜 꿈에도 몰랐어. 다 위에 알아, 민수 알았어?
뒤에 계시는 거 몰랐, 몰랐어.
몰랐지?
어.
민수 신랑 입장하는 거 보셨다고. 아, 뒤에 도현 선배 너무 귀여워.
어,
아기 선배랑.
어, 같이 했었어.
어, 너무 좋아해.
아, 좋아요. 아, 좋았어요. 자, 이어서 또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호가 좋아했다. 왜 나를 이렇게 봤다고! 민수야! 꿈에도 몰랐다고. 어!
아, 수호님 핸드폰에 나라 우리 결혼 사진 있는 거야.
우리의 결혼식이. 예.
되네.
아.
이제 긴장이 되네.
아니, 수호님도 긴장을 했어.
어머, 저, 그러니까.
어, 어떡해. 너무 멋있어.
어.
아!
와!
여러분, 대한민국 삼 대 등장신이 있어요. 첫 번째, 늑대의 유혹 강동원.
<laughs>
두 번째, 환상의 이정재. 세 번째, 엔조이커플 결혼식의 수호님.
맞아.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이거 우리만의 의견이 아니야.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셨어.
음. 아, 이건 진짜.
와, 어. 나 이때 시간이 멈춘 줄 알았어.
오, 그러니까. 고장난 거야. 어머.
내가 왜 이 표정이냐면요. 제가 눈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노래 땅땅 듣자마자 이거 수호 노래잖아.
어. 음.
근데 엑소가 뭐다. 근데 이 노래가 왜 나오지?
어. 그 누가, 어.
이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면 민수가 또 이상한 해각장 많이 하니까 뭐 가발 쓰고 개그맨 대신 나오는 줄 알고 뭐 영구나 아니면 뭐 장난치는 줄 알았어.
그치. 영구가 후보였어요.
그러니까 눈 닫혀있을 때는 노래가 나오지만 그 문이 열리자마자 너무 쎄한 사람이 너무 왕자님이 걸어오니까 이제 동공이 확장되면서 이렇게 된 거야.
아, 어, 고장났다, 고장났다.
미쳤나봐 이랬어 진짜.
근데 자꾸 날 봐, 얘는.
아니 뭐, 못 보냈어.
일로 보라, 빨리 보라고.
못 보겠어.
나의 마음 진짜 뭐였는지 알아? 너 일 분 일 초가 가까운데 저기 봐. 저 완벽한 표정으로 보라고.
아 진짜 완전 왕자님, 진짜 왕자님이라고.
어, 눈물 떨어진다.
나 이 결혼 통틀어서 이제 제로예요.
아, 그거 맞아. 뭐, 괜찮아요, 뭐. 아, 아무렇지도 않아요.
사랑해요.
네.
예. 가사도 완벽해. 진짜 그냥 우리 얘기야. 나 표정 봐봐. 나 입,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미치겠어. 안 믿겨가지고 지금.
축가로 진짜 좋은 노래야. 가사가 진짜.
그때 그 내가 너무 이제 이러고 이제 막 우니까 이제 수호님이 이렇게 노래 부르다가 이렇게 웃으시거든요.
응. 어, 어. 아, 괜찮아. 그, 기다, 기다려주세요. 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게.
귀여워. 어쩔 수 없어.
첫사랑과 끝사랑이 완벽한 콜라보레이션.
어. 아유. 어머, 하나.
아 이때 사람들이 안 와.
누가 안아줘,
이거 꼭 얘기해야 되냐면 어머니랑 눈이 마주쳤어요.
어. 아, 괜찮아. 아, 우리 엄마 보고 있구나.
마이크가 안 나왔어요. 그랬더니 진짜 커주셨어.
음. So sweet이다.
마주쳤어.
한번 콩 마지막으로.
귀여워. 눈 가리고 있었어.
이게, 이게 나는, 어.
이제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장난으로 이렇게 딴딴딴딴 하면서 내가 딴딴딴 하면서 이렇게 나가는 퍼포먼스를 잠깐 할까?
음. 어.
어.
댓글에 나, 나 같으면 신랑 교체식 했다. 이거 댓글에 되게 많았어.
아, 여러분 한 말씀만 드릴게요.
어떻게.
우리 최애잖아요?
음.
우리 최애 의견이 더 중요해요.
아. 그 끝나고 사진까지 찍어주고 가셨어요.
아니 그리고 진짜로 이거는 나 진짜 이거 액자 프린트해가지고 이거 붙여놓을 건데 꼭 하나 얘기해야 되는 게 하객이 이제 너무 많이 오셨으니까 나눠서 촬영을 했어요.
아. 응. 어.
두 번이나 찍어주셨어요.
감사.
뒤에 하객들 바뀌는데 수호님은 그 자리에 계셨어. 너무 고맙어요.
난 괜찮을. 아! 와.
아 진짜 To the P, to the P.
어. 그리고 바쁘실 텐데 일 부 끝나고 저희가 이 부 가는 순간까지 기, 한 번 더 인사해 주시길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야, 바쁘신데 계시면 안 돼.
아니야, 빨리 보내! 괜찮아, 나는, 난 충분히 다 봤어!
어, 맞아.
막 이러면서. 아, 진짜 너무 꿈 같아서 막.
아 진짜 엑소엘하기 잘했다.
진짜. 아, 진짜로.
어머나!
Oh my god.
제 폰에 내 사진 있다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너무 칭찬하더라고요.
아, 진짜?
아, 이때 너무 울까봐 진짜 거의 오열 각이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엄마 평생 너무 고생했어요.
아.
음, 나 이때 너무 내 눈물 버튼이 뭔지 알아?
음.
우리 엄마가 여기서 내 손을 저렇게.
어머나, 이렇게 어떡해.
몰랐어, 저때 저렇게 하신지를.
어.
엄마가 나 가운데 손을 들어줄게.
행진을 예, 또 우리 두 분이 이번에서도 이렇게 또 두 분 덕분에 우리 그
아, 이때 제 선배님께서 어,
아.
개그맨 후배, 예, 우리 동료 여러분들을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어떤 자리에 계시던 꼭 그곳에서 단단히 버티셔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분들께 웃음을 드릴 수 있도록 모두에게 한번 좀 박수를 예, 드리고 싶네요.
야,
박수
아, 너무
맞아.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감동적이야.
감동적이었어요. 예. 지금 뭐 저희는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개그 프로그램들이 거의 다 없어지고 이제 버티고 있는 개그맨들 동료들이 되게 많아요.
응, 응, 응. 응.
그걸 또 재혁 선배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여기에 왔던 개그맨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 감사.
저희도 뭔가 그럴 수 있는 자리를 많이 기회를 많이 마련해야겠다.
만들어야겠다.
예.
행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야,
맥주를 지금 몇 달 동안 못 먹다 처음 먹는 거잖아.
두 달 넘게 못 먹었어요. 예.
그 스트레스를 최대한 빨리 날려보내고 싶었어요.
와. 또 행진댄스를 남들이 안 하는 거 하고 싶은 거예요.
그치, 어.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고 가사도 좋고 춤을 저희끼리 이렇게 좀 짜깁기 해서 만든 건데 사실 저희가 이거 틀렸어요.
그치, 맞아. 아, 맞아. 틀렸어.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한번 혹시 하실 분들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고, 네, 어렵지 않고 I love, I need,
어, 어렵지 않아요, 이거. I see. 받쳐줘야 돼.
박수! 오른쪽! 그 다음에 콜 하면서 멀어져야 돼.
어.
콜 논할 수 있는 사람.
한 바퀴 돌아서 탑!
스탑!
빰, 빰, 따단, 딴, 빰, 빰, 따단, 딴.
한 명이 춤을 신랑 추고 또 이제 와이프 추고 이렇게 하고 이제 등 맞대고 하고 마지막 인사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춤추고, 주고, 인사. 그러고 이제 행진.
네.
아유.
아,
드디어 저희 엔조이 커플이 결혼을
아유.
아유.
하는데.
그러니까 되게 많은 분들 축전을 땄는데 이 영상에 다 못 넣었어. 그래서 그분들한테 너무너무 죄송한.
아, 맞아.
신혼여행 가기 며칠 전밖에 시간이 없어서 편집을 빠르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아, 이분도 있었어, 이분도 있었어 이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편집해. 맞아. 그치.
그래서 이외에도 찍어주시고 와주신 분들 진짜 많았다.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끝내기 아쉬워서 비하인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리허설을 했죠.
아, 그치. 리허설 했어.
드레스가 달라요, 리허설 드레스는.
어.
어머, 나비가.
어, 나비가, 이게 신기한 게, 리허설하는데 나비가 온 거야.
엄마가 이 아름다운 신부랑 나비 누구야? 막 이러면서.
그래서 댓글에 나비가 혹시 아버님이 아니었나라는 말 많이 하더라고.
예, 왜냐면 저희가 이은결님이랑 컨텐츠 할 때 청첩장을 이제 하늘에 보내는 컨텐츠를 해주셨는데 그때 그 청첩장을 나비로 접어서 이렇게 날려 보내주셨잖아.
음. 맞아.
뭉클하면서 어? 이제 다 지켜봐 주시는구나 뭔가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결혼식에 울었냐고 했는데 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어. 아.
이게 자꾸 누락된 분들이 많아요.
맞아.
이제 입장 전에 충분히 즐기고 알았지?
어. 맞아, 맞아.
그 둘이 민수 먼저 가고 내가 뒤잖아. 근데 약간 서로 너무 응원했어.
맞아.
어, 민수 준비한 대로 민수 입장 잘해라.
잘, 잘해. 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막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고요.
중이었어.
이거가 이제 우리
어, 아까.
멋집니다. 신부는 또 어떻게 등장하게 될지.
아무 일도 없었.
자, 신부
총 맞아가지고 이렇게
아니
박수 부탁드립니다.
쫄뚝거리면서.
아니 왜 쩔뚝거리면서 나간 거야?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method 연기. 박수.
박수다 진짜. 연말 시상식 아닌데.
<laughs>
어 나가기 전에 어!
아, 어머, 멋있다.
어, 이 눈빛 눈빛 너무 좋아! 그 제, 우리 엄마와 최애와의 만남.
그러니까.
인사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와.
예의 봐라. 아유 고생했다.
아유, 부족한 게 하나도 없네.
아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경림 선배님도 오시, 오셨었어.
어, 맞아.
맞아.
사진 두 번째 찍을 때까지 계셔주셨어.
어, 아 사실, 사실 한 삼분의 일도 안 털었어요.
와. 그치, 더 많아요.
재밌는 에피소드 너무 많은데 결혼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었지만 너무너무 행복했고 내가 이런 축복을 받아도 되는 사람인가?
음. 어, 받은 사랑을 주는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어.
그리고 또 컨텐츠 그동안 미뤄온 거 재밌는 컨텐츠 많이 또 보여드리고 인류애를 좀 많이 느꼈어요.
아.
너무 부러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너무 예쁘게 봐주시고 너무 축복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어. 어떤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또 사랑을 베풀지. 전 너무 하루하루가 너무 요즘 너무 즐거워요.
아유, 다 엔조이 여러분 덕분이고 세기의 결혼식을 만들어주신 우리 모든 분들, 도와주신 분들, 하객분들 감사하고 앞으로도 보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이 편에서도 혹시 일 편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그 댓글 보고 이거 얘기 드렸어야지 하면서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결혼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느낀, 아, 이거 미리 알았으면 이런 실수 안 했을 건데를 모아가지고 알려드리자.
이거, 이거 우리 끝판왕이니까 다 말씀드리세요. 댓글에 많이 많이 물어봐 주시고 여러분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네, 그러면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